산국제 축제, 산남고 축제, 개꿀잼 축제, 산남축제 개꿀잼.
축제 연예인 없어도 축제 그래도 재밌어. 산남축제 개꿀잼.
축제 노래하며 환호, 춤추며 소리 질러, 산남축제 에티켓.
어차피 내일은 주말,
소리 질러. 언제까지 이 노래를 부를 셈이야?
산남축제 산국제 감다살. 산남축제
개꿀잼. 산국제.
똑같은 손으로 찍어야 돼요.
네, 네. 그렇게 손이
넘기는 다 가리키는 손이에요.
방금 잘했어요.
어?
동원참치.
그건 뭔데?
아!
됐어?
아, 저 십 초만. 십, 구, 팔, 오케이, 한 번만 더.
아, 아, 아니야. 한 십 초만 계셔.
사진 찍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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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찍어요, 안 찍어요, 안 찍어요.
아니, 카메라가 안 돼가지고.
됐어요. 시작하실게요.
바보 아니다. 아무거나 해. 해놓으면 양쪽으로 하는 게 낫잖아.
언제까지 어깨 춤을
쌤이 V자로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거든요.
아, 저거 넣어야겠다.
각자만 맞춰서 해줘요, 쌤.
대참치.
아니.
대참치.
아, 치지 마봐요, 쌤.
아, 어지러워.
안 돼, 웃으면 안 돼. 잠시만, 스탑, 스탑, 잠시만.
왜 입 안 시켰어요? 아니, 왜 입 안 시켰는데? 박보검, 공유. 이거 매기는 거야?
아, 이거 얼마나 따야 되는데. 아, 컷 좀 해줘! 컷!
이거 부셨어, 지금.
쌤, 이거는
됐어? 충분해?
축제가 아니라 이거는 질러.
어? 뭐가 또 바꾸냐?
이거에 중점을 둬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늘어졌어.
아니, 성훈 쌤보다 훨씬 나아요.
그래?
쌤은 지금 너무
이게, 이게 안 돼. 이게 안 돼. 너네가 다 알려줬어, 하나.
네. 이게 안 돼서 쌤은 연습도 안 해오셨어요, 쌤은?
빨리 빨리 끝나면 너네도 좋지.
쌤 삐끼삐끼 쳐주세요. 삐끼삐끼 삐끼.
찍힌 거야 다?
네.
아니, 원래 못해야 더 재밌어.
아, 너, 아니 근데 너무 잘해가지고.
어깨 좀
카리스마 잡아먹겠다 그냥. 나 산국제 다 잡아먹겠다 다시. 아! 네, 됐어요.
아, 여기가 테이프가 벗겨져서 미끌거렸다고. 잠깐만. 참치.